여기다. 여기다. 나 갈게. 안녕하십니까, 영달팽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Basement Of HELL 2. 나는 어릴 적부터 매일 밤 지하실에서 끔찍한 소리를 들었다. 하지만 삼촌이 지하로 내려가는 것을 엄격히 금지했고, 이제 어른이 된 나는 삼촌이 돌아가시고 난 후 마침내 결심하게 된다. 지하실을 조사해보기로. 근데 꼭 지하실을 확인했어야 됐을까? 어? 호기심 많은 사람이 먼저 죽던데. 아휴. 와, 이거 너무 어두운데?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? 뭐야, 이 기계장치는. 삼촌 뭐란 거야? 아이고. 아이고, 열리네. <laughs> 이거. 와, 너무 어둡잖아. 소파. 무슨 배관이 있고. 아이고. <laughs> 왜 이렇게 무섭지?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아, 이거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. 뭐 없는데? 여기 길이 없는데? 길이 없어. 아야! 삼촌 잘못했어요. 저 이런 줄 몰랐어요. 죄송해요. 진짜. 아, 씨, 진짜. 갑자기 단체로 나와가지고 개다리 춤추던데? 아니, 뭐야. 아니, 길이 없어. 길이 없잖아. 숨겨져 있는 건가? 삼촌이 뭘 숨기려 했나? 아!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씨, 진짜. 뭐야. 오메, 그냥 뭘 숨기려 한 거야. 와, 열린다. 이야, 여기 가야 되네. 야, 와, 여기 뭐야. 철창. 와, 절대 안 가. 야, 나 여기 안 갈래. 와, 열쇠 필요해. 야, 가야겠네. <laughs> 아니 이거 막 철창에서 손 뻗을 것 같은데. 식은땀 나는데? 갑니다. 어우, 벽 보고 가고 싶다. 근데 나 유튜브 올려야 되니까 앞에 보고 가야겠지? 야, 하지마. 어. 왜 그래? 왜 조용해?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하지마. 싸! 아, 들어가. 아이, 젠장할. 여기 뭐 없는데? 아, 여기 있다. 아, 나 손에 쥐 나는데? 아, 잠깐만. 야, 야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너무 무서워, 이거. 아, 열쇠! 왜 그래? 왜 그래? 아, 미안해. 아니, 내가 뭘 미안해. 아, 내가 뭐 했어, 너한테. <laughs> 나 내가 주거 침입했나? 너희들끼리 잘 살고 있었는데 내가 괜히 들어왔지. 왜 그래, 왜 그래. 미안해. 내가 나갈게, 그러면. 내가 나갈게. 자식아! <laughs> 내가 나간다고. 네, 미안해. 내가 나가면 되지 않을까? 내가 많이 미안해. 씨, 이 개자식아! 없어져. 아까보다 더 어두워진 것 같아. 아니, 기분 탓인가? 씨, 진짜. 아, 열어. 열었어. 철창이 또 있어. 어우. 캐비넷. 야, 잠깐만. 아, 나 손이 저려. 아, 진짜 무서운가 봐, 진짜로. 싸. 아니, 잠깐만.
저쪽 길이랑 이어져 있나 본데? 아, 저쪽 길이랑 이어져 있네. <laughs> 아까 너지? 야, 잠깐만. 야, 그래도 갑자기 튀어나온 것보단 낫다. 너가 나... 아, 하지마. 아, 제발. 아, 나 미안해. 아, 하지마. 하지 말라 했어. 경고했어. 엄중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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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. <laughs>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. 아, 돌아가자. 돌아가자. 돌아갈 수 있어, 이제. 나 갈게. 나 어디야, 여기. 나 길치야. 미안해. 나 어디야. 야, 미안해. 길이 좀 바뀐 것. 아, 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. 나 <laughs> 죽을 것 같아. 나 살려줘. 여기다. 여기다. 나 갈게. 자세히 보니까 약간 떠는 것 같기도 하고 손을 너무 떠는데? 하긴 지하실에서 혼자 잘 살고 있다가 내가 주거 침입한 거니까. 그러면 내가 나가면 되잖아, 그지? 그럼 내가 나갈게.